안녕하십니까. 유병성 목사입니다. 유대인들은 올해 연도를 타샤프 알렙이라고 부릅니다. 글자 하나하나가 숫자를 표현하는데 그것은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타샤프 알렙은 오천칠백팔십일 년을 의미합니다. 정말 의외죠. 과연 이 오천칠백팔십일 년은 무엇을 근거로 한 것일까요? 그것은 천지 창조 때부터 계산한 것이랍니다. 놀랍죠? 독실한 전통 유대인만 사용하는 게 아니냐고 반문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세금과 관련된 것을 제외하고 일상에서 이 연도 시스템을 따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학교입니다. 대학교의 학년을 표기할 때 이것을 사용합니다. 정기 간행물도 이 용어를 사용해서 때로는 헷갈리기도 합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연도 표기법이 사용되었을까요? 이렇게 연도를 부르는 것을 에이엠 오천칠백팔십일이라고 표기합니다. 에이엠은 라틴어 Anno Mundi의 약자입니다. 직역하면 세상의 연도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레브리아트 하올람이라고 하는데 천지창조를 향하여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천지창조 후 오천칠백팔십일 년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연도 계산이 처음 나온 것은 기원 후 백육십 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는 세데르 올람 라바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전통적으로 랍비 요시벤 할라프타가 기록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는 미시나의 다섯 번째로 많이 언급되는 사람인데 그냥 줄여서 랍비 요시라고 부릅니다. 이 책은 창조 때부터 바르 코크바 반란이 있었던 기원 후 백삼십오 년까지의 연대기를 정리했습니다. 주로 성경의 사건을 중심으로 기록했습니다. 이 책에 아담과 하와가 창조된 날이 유대력으로 티슈레이 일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기원전 삼천칠백육십 년이라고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아담을 창조하기 일 년 전쯤에 천지가 창조되었기 때문에 창조 연도를 그래서 기원전 삼천칠백육십일 년이라고 계산했습니다. 이런 계산법은 이 세기에 이미 나왔지만 당시 널리 사용된 것은 아닙니다. 그럼 이쯤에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때에는 어떤 연도 계산법을 사용했을까요? 이것은 가톨릭에서 사용하고 있는 마카베오기서와 요세푸스가 사용한 연도 계산법을 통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은 셀류시드 연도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라틴어로는 Anno Graecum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당시 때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이 방식이 여전히 사용되었을 것으로 자연스럽게 추론할 수 있습니다. 이 연도 표기법은 셀류시드가 기원전 삼백십이 년 가을에 바벨론을 다시 점령한 것을 시점으로 연도를 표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표기법이 유대인 공동체 내에서 중세시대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사용되었습니다.
유대인 공동체 내에서는 이 표기법이 점점 의미를 잃어가더니 십일 세기가 되면서는 많은 유대인이 창조 때부터의 연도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백칠십 년에 람밤이라고 알려진 마이모니데스가 그의 책 미시네 토라에서 이 연도법을 공식적으로 체계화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노 문디라고 불리며 현재 전 세계에 있는 유대인과 특히 이스라엘에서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족보에 나오는 나이를 다 더하면 과연 천지창조 날짜가 나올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성경의 족보는 연대기 계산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를 인간의 시각으로 보여주고 설명하기 위한 선별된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이 부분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사용하면 매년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더 간구하게 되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유대력으로 원래는 타샤프 알렙, 즉 오천칠백팔십일 년입니다. 일곱 번째 파르샤트 하샤부아의 본문은 창세기 십팔 장 십 절에서 삼십이 장 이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바예째인데 뜻은 떠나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벧엘에서의 야곱의 꿈, 야곱이 라헬을 만남, 야곱의 자녀들, 야곱이 재산을 이룸, 라헬의 드라빔 사건, 야곱이 마하나임에 도착함. 유대인 전승인 브리쉬트 라바 육십팔 장 이 절에 벧엘에서의 야곱의 꿈과 시편 백이십일 편을 서로 연결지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 구절에서 이스라엘을 야곱 개인을 가리킨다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은 첫 번째는 야곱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고 그 다음 이스라엘 백성 전체로 확산되는 축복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게 되고 나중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직접적 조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파르샤트 하샤부아 바예째와 함께 읽을 신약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그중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외롭고 낯설고 먼 길을 떠나는 야곱이 벧엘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에 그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말씀에서는 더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각자 각자가 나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인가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젠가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룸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감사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